고상무욕. 본래 늘 무욕하면 신묘함을 나타내는 것으로 여기고 늘 욕심을 부리면 요탈을 나타내는 것으로 여긴다. 이 두 가지는 한 가지지만 드러내면서 이름을 달리하는 것이니 한 가지로 일컬어 통하더라도 다르게 일컬어야 변별하는 것이다. 이에 통달하고 통달하는 것이 군신의 무리가 신묘해지는 방법이다. 욕이 사람의 마음속에 근원적으로 내재되어 있을 때는 바램의 의미를 지닌 욕이지만 마음속의 바램이 어떤 형태로 표출되느냐에 따라 욕은 무욕과 탐욕으로 명칭과 그 근본을 달리한다. 무욕과 탐욕을 하나로 말해서 욕이라고 해도 통하지만 차이를 변별하여 말하는 것이 바른 의사전달 방법이라는 것이며 이를 강조하기 위해서 통함과 변별함에 대해 설명하였다. 따라서 심오와 현물은 같은 맥락이며 현은 통하다와 통달하다의 두 가지 뜻으로 사용되었다. 그리고 요는 요탈의 축약으로 훔치고 빼앗는 것이며 탐욕을 상징한다. 그렇지만 도가적인 심오와 현물은 초간본에 없는 글이며 글의 형식과 내용으로 보더라도 노자의 글이라기보다 황로학을 바탕으로 한 어제일 가능성이 크다. 그러므로 이 글이 노자론의 권두에 배치된 것은 전국시대 위정자들의 정책적인 고려에서 비롯된 것으로 짐작된다. 즉 전국시대를 거치면서 전쟁과 질병으로 지친 백성들을 달래고 불신의 반목과 갈등을 봉합할 필요성이 대두되면서 위정자의 도덕성을 강조한 노자론을 이용한 것이며 이에 도가 사상을 바탕으로 한 전통적인 황학과 예에 치우치지 않으면서 실질적인 도덕을 지향하는 노자론이 결합된 황로학을 정치 이념으로 삼은 것이다.